세 장 반으로 접어주십니다. 펴줍니다. 또 다시 반으로 접어주십니다. 펴줍니다. 세모로 접어줍니다. 펴줍니다. 다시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가운데 부분으로 오도록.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방석접기를 다 해줬으면 이제 다 펴줍니다. 그럼 이렇게 점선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따라 접어주십니다. 먼저는 대문접기 먼저. 이렇게 쭉 선들을. 이번에는 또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제는 이쪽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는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를 눌러 접어서 이쪽으로 해줍니다. 반대쪽도요. 자, 이번에는 이쪽 끝부분을 잡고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해준 다음에 눌러주세요. 참 신기하죠? 옆으로. 그런 다음에는 이쪽 구멍 속을 손가락을 집어넣어주세요. 이렇게 집어넣고 눌러주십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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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반대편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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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든, 뜬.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펴주세요. 그러면 이, 아, 이쪽 펴주는 게 아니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으면 이번에는 이쪽을 펴서 점선대로 접어주십니다. 이쪽 이렇게 벌리는 쪽으로 해서 이쪽 선들을 따라 접어주십니다. 빰빰 부부부 부부 부분 부부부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해줬으면요. 이번에는 이쪽이 열릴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이쪽 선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똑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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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네, 다 내려주세요. 그러면 완성됩니다. 다음 코어 갑니다. 자, 그것도 방금까지 네모 접어주고 펴서 네모 접어주고 세모 접어줘서 펴서 세모 접어주고 방석 접기 접어주고 뒤집어서 방석 접기 해주세요. 또 뒤집어서 방석 접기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뒤집으면 이런 모양일 거예요. 얘를 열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완성! 다음 거! 이번에도 또 네모를 접어주십니다. 또 다시 펴서 네모를 접어주십니다. 다시 펴서 세모를 접어주십니다. 다시 펴서 또 세모를 접어주십니다. 자, 이번에도 또 방석접기 접어주십니다. 이번에 또 앞으로 방석접기, 이번에는 뒤로 가지고 앞으로 방석접기입니다. 빰빰빰빠밤 빰빰빠밤 빰빰빠밤 이렇게 다 해줬으면요. 또 세모 접어주고 세모 접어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네모 접어주고 네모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시면, 쪼그라 모아주시면 완성! 이제 조립 시간. 먹먹음. 자, 방금 접었던 걸 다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두 번째로 접었던 이걸 이쪽에다 꽂아줍니다. 빰, 빰, 뿌, 빰, 뿌, 자, 꽂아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쪽 사이에다가 넣어주십니다. 뿜, 뿜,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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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뿜, 뿌. 이렇게 고정시켰으면 마지막 이 코어를 가운데다가 삐슉 넣어주십니다. 그럼 완성! 정말 멋진 모양이죠?